경건의 미혹에 빠지는 사람들은 다 신앙생활 해요. 다 말씀 묵상해요. 열심히 찬양해요. 그런데 경건의 미혹에 빠진다는 것이. 왜냐하면은 그게 마치 경건같이 보이거든요. 경건의 모양을 보고서 경건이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경건의 미혹에 빠지는 것이에요. 자, 어떤 미혹에 빠지는지 우리가 한번 볼까요? 6절. 그들 중에 남의 집에 가만히 들어가서 어리석은 여자를 유인하는 자들은 있으니 그 여자는 죄를 중히 지고 여러 가지 욕심에 끌림 바 되어 항상 배우나 끝내 진리의 지식에 이를 수 없느니라. 자, 오늘 7절에도 그렇게 나와 있죠. 항상 배운다. 항상 배우는 자예요. 그렇지만 끝내 진리에 이르는 지식에 이를 수 없어. 왜? 경건의 미혹에 계속 넘어가거든. 어떤 게 하나님의 말씀인지 몰라. 이 사람이 이렇다 하면 이렇고 저 사람이 저렇다 하면 저렇고. 특히 교회에서 목사님이 너 이거 안 하면 저주받아. 너 이거 안 하면 큰일 나. 너 헌금 안 하면 하나님이 치신대. 목사라는 그 직분이 경건의 직분이에요, 여러분. 강대상에서 설교를 한다고 다 경건하게 보이는 것이에요. 그래서 자기가 분별력을 갖지 않고 목사라는 그 임직, 목사라는 그 타이틀 가진 사람만 보면 무조건 그 사람이 다 옳은 거야. 그게 바로 경건의 미혹이라는 것이. 그래 오늘 본문 말씀 6절에도 이렇게 나와 있죠. 그들 중에 남의 집에 가만히 들어가 어리석은 여자를 유인하는 자들이 있으니 그 여자는 죄를 중히 지고 여러 가지 욕심에 끌린 바 되니라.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경건의 능력은 없는 것이. 경건의 모양이 있는 목회자가 여자만 있는 집에 몰래 들어간다라는 얘기예요. 지금 이 디모데후서를 쓴 이 시대적 상황은 헬라 철학이 굉장히 발달했던 시대예요. 그래서 이 시대에 부유한 사람들은 일을 안 하고 말 잘하는 사람 또는 목회자, 성직자 이런 사람을 불러다가 말을 듣는 것이.
바울도 그랬죠. 바울도 전도하다 보니까 아데네 성전에 온갖 우상들이 다 있고 그들이 여러 가지 철학과 논리와 종교를 얘기하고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복음이 더 들어가기가 힘든 것이. 지난주에도 뉴스를 보니까 홍천에 있는 한 목회자가 여성도 여집사 있는 집에 심방을 갔어. 근데 심방을 갔는데 이 여자가 혼자 있어. 아, 혼자 있는 여자 집사 집에 왜 남자 목회자가 심방을 가? 경건의 모양은 있는 거야. 성경책 딱 끼고 심방 갔다 올게. 근데 여자가 혼자 있어. 심방 가야 되겠어요? 말아야 되겠어요? 경건의 미혹이 바로 이거예요. 오늘날에도 대한민국을 비롯한 세계 각지 각 나라에서 목회자라는 타이틀을 쓰고 강대상에 올라가서 설교를 할 때 성도들은 그 말씀 한마디에 두려워해. 아, 내가 혹시 잘못되는 거 아닌가? 예수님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예수님이 병자를 치료해 주셨어요. 그리고 예수님께서 뭐라고 하셨어요? 네가 나를 안 따라오면 너 저주받을 거야. 이렇게 얘기했어요. 예수님께서 제자 12제자를 불렀어요. 그리고 안 따라오겠다는 자를 너 나 안 따라오면 너 오늘 죽을 거야. 이랬어요? 안 그랬어요. 예수님께서는요, 나를 따르라! 따르고 안 따르면 제자들의 전적인 의지였어요. 그리고 병자를 고쳐주고도 나한테 영광 돌리지 말고 내 가족에 가서 내 이웃에게 가서 복음을 전하여라. 그랬지 맹목적으로 날 따르라 라고 말하지 않았다니까요. 근데 오늘날 수많은 목회자들이 마치 자기 교회 안 나오면 죽을 것처럼 저주받을 것처럼 예언들을 한다니까요. 그래서 무엇보다도 이 경건의 미혹을 여러분들이 이겨나가려면 여러분들이 말씀과 기도에 충만해져야 되는 것이에요. 신앙생활하면서 처음에야 말씀을 잘 모르니까 여러 가지 예언도 들으러 다니고 이 목사님 말씀 들으면 두려워갖고 나올 수도 있지만 이제 3년, 5년 시간이 지나고 영적인 말씀을 온전히 먹은 자라면 그러한 두려움이 없어요. 누가 예언을 하더라도 아, 그랬어요? 제가 기도해보고 받을게요 하고 기도의 자리에 나가는 것이. 경건의 미혹은 오늘날에 너무나도 많아. 성도들은 이 경건의 미혹을 보고서 끌려다니는 것이에요. 끌려다니는 것. 내가 너로 자유케 하려고 자유를 주셨다라고 예수님이 말씀하셨지. 내가 너로 종의 멍에를 매라고 말씀하셨어요. 내가 기독교인이 되고 내가 예수를 믿고 참된 신앙인이 된 자는 어디에 얽매이지 않아. 어디에 끌려다니지 않아. 왜? 내가 바로 분별하고 내가 가는 것이에요. 근데 참된 기독교인이 아직 못된 사람들은 아직도 그 제약과 두려움에 끌려다니는 거야. 그렇게 이리 끌리고 저리 끌리고 다니면서 자기네 시간, 자기의 돈, 모든 걸 다 까먹게 되는 것이에요. 그러므로 오늘 본문 말씀이 얘기하듯이 이 경건의 미혹이 얼마나 무서운 것인지 우리가 깨달아야 되는 것이에요. 또 목회자들에게 경건의 미혹, 성도들에게 경건의 미혹은 뭐냐면 말씀을 전하기 위해서, 설교를 하기 위해서 성경을 보는 것이. 이게 바로 경건의 미혹이라는 것이. 이거는 깨닫기 굉장히 어려워. 수많은 목회자들이 이걸 깨닫기가 얼마나 어려운지 모르겠어요. 옛 우리 속담에도 사람이 먼저 되라는 말이 있죠. 돈을 벌기 전에, 권력을 갖기 전에 사람이 먼저 돼야 되는 것이. 목회자가 되기 전에, 장로가 되기 전에, 집사가 되기 전에 사람이 먼저 돼야 되는 것이에요. 성도가 먼저 돼야 되는 거예요. 성도.
성도가 먼저 돼서 하나님 말씀을 진짜 하나님 앞에서 이 말씀이 무슨 말씀인지, 나에게 주시는 말씀이 무슨 말씀인지 먼저 깨달아야지. 말씀 깨닫고 묵상하는 거는 다 뒤로 던져버리고 단순히 설교를 위해서만 말씀을 보는 거예요. 설교를 위해서만. 설교를 위해서 말씀을 보니까 말씀이 지식적인 말씀이 나가는 거예요. 먼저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먼저 말씀을 묵상하면서 하나님, 오늘 저에게 주시는 말씀이 무엇인가요? 이렇게 묵상하고 들어갈 때 하나님께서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경건의 능력이 있게 하시는 것이. 경건의 능력, 목회자로서의 능력, 선지자로서의 능력, 이건 뒤로 다 던져버리고 오직 말씀을 전하기 위해서만 이걸 보고 있으니 말씀 듣다 보면 성도들도 헷갈리는 것이에요. 1년 365일 그 말씀을 들어도 내가 무슨 말씀을 들었는지 도무지 깨달을 수가 없는 것이. 내 영적인 유익과 성장이 되지 않는 것이. 그렇게 10년을 지내도, 그렇게 전도사, 목사 다 달아도 하나님과의 직접적인 1대1 교제가 없으니까 계속적으로 흔들리는 것이. 하나님 말씀이 내 삶 가운데 캐논, 중심이 되지 않으니까 이 사람이 와서 얘기하면 그런 것 같고 저 사람이 와서 얘기하면 저런 것 같은 것이. 그게 제가 오전 설교 시간에도 말씀드렸지만은 오늘 새벽에 제가 5시에 와서 기도를 하는데 하나님께서 저에게 그 깨달음을 주신 것 같아요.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하나님, 경건의 모양은 있지만 경건의 능력은 없다. 도대체 무슨 말씀입니까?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제가 여기 환상을 하나 보여주시는데 제가 여기 앉아 있어요. 그리고 예수님이 그 흰 옷을 입고 여기서 설교를 하시더라고. 강대상에 올라가기 전에 네가 먼저 성도가 되어라. 그렇지 않으면 주님 이 땅에 임하실 때 주님, 제가 많은 영혼들 향해 설교를 했는데요. 주님, 제가 병자를 고쳤는데요. 주님, 제가 예언을 했는데요. 내가 너를 모르겠다. 이 악한 종아, 저 밖에서 이를 갈미 있으리라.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실 것입니다. 제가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또 주중에 하나님께서 또 꿈 하나를 주시더라고요. 어떤 꿈이냐면 아주 엄청나게 큰 지하철이야. 이게 몇 량인지를 모르겠어. 보통 서울에는 한 10량, 12량 이렇게 다니잖아요. 근데 끝이 보이지 않는 엄청나게 큰 지하철. 거기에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꽉꽉 차 있고 그 지하철 정차하는 그 거기에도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서 있어요. 기다리고 있어요. 근데 지하철이 드디어 와서 섰어요. 근데 제 모습이 보이는데 하나님께서 여러분들 그 철판 있죠? 얇은 철판 보면 이렇게 축축축축 막 휘잖아요? 그런 굉장히 큰 벽이 지하철에서 내리는 사람과 타려는 사람, 이 철판이 막 움직이면서 갈르는 거예요. 그게 나도 갈려져 갖고 어디론가 막 사람이 너무 많으니까 막 휩쓸려 가는 것이. 오늘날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경건이 능력이 없는 자들은 이렇게 휩쓸려 가는 것이. 마치 이렇게 많은 사람이 예배를 드리고 있는데 이게 참교회 아니겠어?
그리고 그 많은 무리 가운데 자기가 있음으로 인해 자기가 그 많은 사람들과 같이 천국에 가게 될 거라고 착각하고 있다니까요. 구원은 개인 구원이지 무리 구원이 아니에요. 구원은 내 부모가 예수 믿었다고, 내 부모가 목사라고 구원받는 게 아니라고. 그 많은 무리 가운데 저도 모르게 막 딸려갔어요. 그리고 장면이 바뀌었는지 어쩌는지 모르겠는데 그 다음에 그 많은 무리들은 어디로 가고 저 혼자 목욕탕에 들어가게 됐어요. 그래서 저는 탈의실에서 옷을 다 벗고 수건으로 큰 타월로 몸을 이렇게 가렸어요. 그리고 떨레떨레 목욕탕에 들어가죠. 근데 목욕탕에 들어가는 순간 깜짝 놀랐어요. 그 목욕탕은 굉장히 큰 목욕탕이야. 제가 이렇게 봤을 때 끝이 안 보여. 목욕탕이. 뜨거운 물이 모락모락 모락모락 피어오르고 사람들은 어떤 데는 50명, 60명, 어떤 데는 10명, 20명, 어떤 데는 100명, 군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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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탕도 여러 개야. 군데 군데 탕에도 들어가 있고 밖에도 모여 있고 그러고 있더라고요. 근데 한 가지 이상한 게 뭐냐면 보통 우리가 목욕탕 가면 우리나라 문화에서는 다 벌게 벗고 들어가잖아요. 저도 보통 대중목욕탕 가면 다 벗고 들어가요, 그냥. 근데 꿈에서는 이렇게 가리고 들어가더라고. 근데 들어가서 깜짝 놀란 게 뭐냐면, 아, 목욕탕인데 다 내복을 입고 있네. 타월로 가리고 들어갔다 하면은 뭐 일본 문화가 그렇죠. 또는 온천 문화가 그렇죠. 타월로 가리고 들어갈 수가 있어. 그런데 타월도 아니고 타월 두른 사람은 나밖에 없어. 그리고 전부 내복을 입고 있어. 또 한 가지 이상한 게 뭐냐면 내복인데 딱 두 가지 칼라야. 한 칼라는 자주색, 오늘 이 우리 의자 요것보다 조금 약한 칼라인데 요런 자주색. 또 한 칼라는 분홍색. 이 두 칼라의 무리들이 여기저기 막 앉아있는 것이. 그래서 제가 들어가다 깜짝 놀랐어요. 아이고, 내가 잘못 왔나?
제가 처음에 1990년대 초반에 미국을 한번 간 적이 있어요. 근데 거기는 대중 목욕탕이라는 게 없잖아요, 미국은. 근데 이제 그 헬스장이 있어. 헬스장에 가서 이제 헬스라고 거기 이제 샤워실이 따로 있어. 근데 제가 처음에 이제 간 거예요. 아, 나도 이제 미국에 갔으니까 좀 근육 좀 키워봐야 되겠구나. 그때 20대였으니까. 그래서 이제 운동을 열심히 했어. 그리고 운동을 열심히 하고서 이제 씻으려고 탈의실에서 옷을 다 벗고 우리나라 목욕탕처럼 <laughs> 벌게 벗고 떨렁떨렁 걸어가고 있었어요. 근데 걸어가다 깜짝 놀랐어. 아, 벌게 벗고 있는 사람이 하나도 없는 것이에요. 다 옷을 입고 그 헬스 트레이닝 하던 그 옷을 입고 타올을 하나 들고 그 다음에 이런 작은 가방을 들고 가는 거야. 근데 나 혼자 <laughs> 벌게 벗고 떨렁떨렁 가니까 사람들이 다 날 쳐다보는 거야. 아, 등치도 다 나보다 크고 미국 사람들도 크잖아요. 아이고, 창피해라. 제가 바로 싹 돌아서 도로 탈의실 와서 도로 옷을 입고 그 세면도구랑 챙겨갖고 도로 샤워실로 갔어. 갔더니 그 미국 문화는 샤워실이 이렇게 다 좀 넓어. 칸칸이 넓고 그 옆에다가 옷을 벗게 돼 있어. 그 샤워실 거기서. 그런 문화로 돼 있더라고요. 마치 이런 모습과 똑같더라고. 제가 그 대형 목욕탕에 꿈에서 들어가는데 다 내복을 입고 있는 것이. 그래서 깜짝 놀라갖고 이렇게 돌아서다 제가 꿈을 깨웠어요. 제가 이 꿈을 꾸고 나서 하나님께 물었죠. 하나님, 이게 무슨 꿈입니까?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오늘 이 시대에 교회의 모습이다. 경건의 모양은 있지만 경건의 능력은 없는 오늘 이 시대의 교회의 모습이다 라고 해석을 주시더라고요. 분홍색은 뭐냐? 분홍색은 사랑을 의미해요. 사랑. 교회 사랑 있죠? 그쵸? 근데 오늘날 교회에 있는 이 사랑은 참된 사랑이 없다라는 것이. 교회 일하기 위해서 사랑을 한다는 것이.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이것이 가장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요. 둘째는 이와 같으니 네 이웃을 네 몸과 같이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 두 가지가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니라. 율법과 목회자의 강령이니라 라고 주님께서 말씀하셨는데, 오늘날 교회에는 참된 사랑이 없고 목욕탕 안에서 가식적인 내복을 입고 신앙생활을 하고 있다라는 얘기예요. 그리고 이 자주색은 무엇입니까? 이 자주색은 우리가 상징해서 볼 것 같으면은 권위라는 의미가 있어요. 권위. 오늘날 교회에는 영적인 권위들이 있어요. 목회자는 목회자로서, 전도사는 전도사로서, 장로는 장로로서 권위가 있는데 이 권위 또한 보여주기식 권위라는 것이에요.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경건의 능력은 없는 경건의 미혹에 빠진 목회자들이 이 땅에 너무나도 많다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내가 목사인데 순종하세요. 성도들은 이러한 분별력이 없으니까 이 경건의 미혹에 빠져가지고 그 교회에 다니는 내내 두려움, 압박, 답답함 이 가운데 계속 지내게 되는 것이에요. 도적이 오는 것은 죽이고 멸망시키는 것뿐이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되 풍성히 얻게 하려 함이니라. 주님이 이 땅에 온 이유는 우리를 자유케 하려고, 우리의 생명이 풍성해지려고 오신 것이에요. 근데 왜 또 종의 멍에를, 왜 억압의 멍에를 교회까지 와서 왜 매냐고요. 그게 바로 미혹이라는 것이에요. 미혹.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에 디모데후서 3장 6절 말씀에 그들 중에 남의 집에 가만히 들어가 어리석은 여자를 유인하는 자들이 있으니 그 여자는 죄를 중이 지고 여러 가지 욕심에 끌린 바 되어 항상 배우나 끝내 진리의 지식에 이를 수 없느니라. 항상 배우는 자예요. 항상. 하나님 말씀은요, 믿음은 들음에서 난다고 듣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그런데 믿음은 들음에서 나는 거지만 분별은 듣는 것만으로 안 된다는 것이에요. 분별은 내가 하나님 앞에 직접 무릎 꿇고서 하나님 말씀을 묵상할 때 그때 분별이 오는 것이에요. 그때. 그래서 이러한 것들을 분별하기 위해서 지금 우리가 꿈 같은 경우도 그래요. 꿈을 보면은 저도 몇몇 사람들에게 얘기를 들었는데 이 꿈을 해석하면 이렇게 해석하면 이런 것 같고 저렇게 해석하면 저렇게 것 같고 이렇게들 얘기를 하세요. 그건 뭐냐? 꿈을 볼 줄 모르기 때문에 그 얘기를 하는 것이. 우리는 꿈이나 환상, 계시 해석을 할 때 반드시 이 두 가지 조건을 여러분들이 체크하고서 해석을 해야 돼요. 첫째, 여러분들이 이 꿈, 계시, 환상 분별하기 위해서 첫 번째 여러분들이 반드시 알아야 될 게 뭐냐면 이 꿈과 계시를 만든 자가 누구인가예요. 누구예요? 하나님이죠. 이걸 먼저 기억해 두셔야 돼요. 만일 여러분들이 이 계시를 준 자가 하나님이 아니면 그건 심리적인 꿈일 수가 있어요. 또 먼저 이 꿈을 분별해야 되는 것이. 그리고 두 번째, 여러분들이 꿈, 환상, 계시를 분별하기 위해서 두 번째 여러분들이 봐야 될 게 뭐냐면 꿈이나 환상, 이 계시의 시선, 입장이 누구의 시선에서 주는 것이냐 하는 것이. 꿈이나 환상, 계시의 90%는 나한테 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다른 사람한테 주는 게 아니라고요. 그러니까 내 입장에서 하나님의 시선에서 그 꿈을 해석해야지 다른 사람의 시선에서 하나님이 아닌 철학, 심리학 배운 사람의 입장에서 해석을 하게 되면 해석이 여러 가지가 나오는 것이에요. 여러 가지가.
근데 이 두 가지를 여러분들이 앞으로 기억하시고 해석한다면 이 꿈, 환상, 계시 해석은 성경적으로 해석되게 돼 있어요. 그래서 반드시 한 가지 해석 방향이 나와요. 하나님이 바보입니까? 하나님께서 꿈과 환상 주시는데 다른 사람의 시선에서 그 사람한테 꿈을 주겠어요? 안 줘요. 자신의 꿈은 자기의 시선에서, 하나님의 시선에서 꿈을 주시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그 두 가지 관점을 놓고서 해석에 들어가야지 이게 내 꿈인지 다른 사람의 꿈인지 분별이 되는 것이에요. 그래서 이러한 경건의 미혹, 계속적으로 빠질 수밖에 없는 이유가 여러분들이 온전히 하나님 앞에서 말씀을 듣고 묵상하고 또 이런 계시의 능력들을 키워나갈 때 가능한 것이에요. 이 미혹은 낮은 미혹이 있고 아주 깊은 미혹이 있어요. 낮은 미혹은 여러분들이 쉽게 빠져나올 수 있지만 이 깊은 미혹은 빠져나오기가 어려워요. 분별하기가. 그러니까 그 미혹을 받으면은 자기 인생을 허비하는 거예요. 돌고 돌고 돌아 돌아 돌아서 허비하고 오게 되는 것이. 하나님의 예언은 이제 우리가 다 요번 이제 2024년 성도들을 향한 예언을 지금 이제 준비들 하고 있죠. 근데 이 예언은 물론 하나님께서 좋은 예언도 주실 수 있고 안 좋은 예언도 주실 수가 있어요. 근데 2024년 이 예언은 여러분들이 각별히 하나님께 기도하기를, 하나님 24년에 이 성도에게 줄 말씀, 예언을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를 하셔야 돼요. 그래서 축복의 예언을 받으시고, 그리고 또 하나님께서 또 몇 가지를 보여주신다. 그러면 이제 고칠 예언들도 받을 수가 있는 것이에요. 그래서 이 축복의 예언과 또 하나님께서 주시는 회개에 관한 예언, 이 두 가지를 여러분들이 꼭 받으셨으면 좋겠어요.